우리 노래 시작합시다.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하건이 생일 축하합니다. 네, 우리 장로님 기도해 주실 텐데 하건이는 하나님 나라 건설이란 뜻이에요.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더 아름답게 세워졌으면 좋겠습니다. 장로님 축복해 주세요.
사랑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하건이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하건이로 하여금 우리 교회가 더 기쁨을 얻게 해주시고 하건이로 하여금 하나님이 큰 영광을 얻게 하여 주시고 하건이로 하여금 이 땅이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하건이의 앞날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건이가 가는 모든 길에 하나님 함께 해주시고 하건이가 딛는 그 발걸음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 주시고 하나님 하건이를 통해서 특히 부모님이 기쁨을 얻게 하여 주시고 하건이의 미래가 하나님 밝은 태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잠깐만 목사님, 어머, 나 동영상으로 쭉 다 돌렸는데?